어, 에코아이는 환경 관련된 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인데, 한국의 환경 관련 기업의 배출권 거래제 선두기업으로 미얀마에서는 스토브 배포를 통해서 탄소 배출권을 획득하는 사업을 해온 기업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 탄소 배출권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한국에서 온실가스 감축 사업을 진행을 했어요. 한국엔 거래제를 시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럽 시장에다가 보급을 했었죠. 십오 년부터 한국에서도 배출권 거래제가 시행이 돼서 이제는 국내 최대의 온실가스 감축 실적 공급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우리 본사고요. 이천십팔 년부터는 이제 국내 기업에서 직접 시행한 온실가스 감축 사업은 국내에서 거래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정부로부터 그 씨디엠 사업에 대한 승인을 받고 어, 이천십팔 년부터 공급을 시작해서 현재 삼십팔만 대 정도의 스토브를 배포해서 약 백만 톤 이상의 실적을 거두고 있고요. 한국에 있는 투자 기업들이 에야와디주와 라카인주에 약 삼십칠만 대를 보급했고 어, 약 팔십일만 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초까지 보급을 활발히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동네에 못 들어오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배포가 중지돼 있고, 이제 환경이 좋아져서 재개될 걸로 보여집니다. 배포가 재개되면 양곤하고 바고 지역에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주로 스토브 배포만 했었는데 어, 지난 시월 달에 에야와디 판타노 지역에 있는 그 글로벌 어스라고 하는 대형 어, 양어장의 전기를 자가 충당하기 위해서 왕겨를 이용한 바이오매스 발전소를 건립한다는 얘기를 듣고 바이오매스 발전소 탄소 배출권 국제 발행기관 등록 추진 협약을 글로벌 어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현재 설비 계획이 사십이 메가와트 발전소를 자기들이 운영할 텐데 발전해서 쓰고 배출권 사업을 병행하는 걸 우리가 도와주기로 협약을 맺고 배출권을 승인을 받으면 팔고 이익금을 가져와서 글로벌 어스에다가 드리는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왕겨 발전소를 운영하다 보면 재가 아닌 탄화된 왕겨 껍데기 백 년 동안 탄소를 머금는다 그래요. 거기서 나온 부산물을 가지고 농지에 쓰면 농토에서 발생되는 탄소를 어, 예방할 수 있어서 검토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어스는 유자나 그룹 회장이 사회기업이라고 만들어놨는데 지역 주민들도 그 참여를 하고 또 직원들도 주주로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뭐 아시아 최대라 그러는데 사백사십만 평 되는 부지에다가 어 양어 시설을 만들고 회도 뜨고 뭐 이제 삶기도 하고 심지어 내장이나 오물들을 가지고 비료까지 만드는 대단히 공장입니다. 그분의 어묵이 아주 굉장히 매력을 갖고 있는 부분이라서 한국의 어묵이 다른 나라보다 맛있는 비결이 뭐냐, 그런 비결이 생산 기계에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그 기계를 가서 사오겠다고까지 얘기를 해서 열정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한국 기업인들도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일본하고 메기의 껍질을 가공해서 동물들이 좋아하는 사료로 어, 개발을 하는 것도 있어요. 수출 계약도 맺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다양한 방면에서 협약이 가능할 것 같아서 관심 있는 부분은 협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야 뭐 배출권만 만들면 되지만 다른 한국 기업인들도 관심이 있으면 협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배출권 환경 관련 당사국 회의가 있었지만 교토 의정서에 의한 체제가 파리 협약으로 넘어가서 새로운 시스템으로 가야 돼요. 가장 큰 차이는 협약에 참여했던 어, 선진국만 감축량을 내야 되는 의무를 파리 협약으로 넘어가면서 모든 나라가 감축 의무를 가지게 됐어요. 심지어 미얀마도 감축을 해야 될 의무를 가지기 때문에 환경은 좀 더 어려워지는데 구체적으로 아직 결정된 게 없어요. 물론 큰 틀은 있는데 아직 세부적인 실무적 협의가 남아 있어서 앞으로 한 일, 이 년은 그런 부분은 좀 정체될 걸로 보이는데 향후 많은 나라들이 파리 협약에 의해서 시스템이 확정이 되면 많은 수요가 늘어날 걸로 보고 있어요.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천삼십 년에 가면 자발적 탄소 시장이 오백억 톤 규모로 성장할 것이다. 그러니까 현재보다는 거의 백 배 이상의 그 규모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 계획은 에이더블유디 사업이라 그래가지고 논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영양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토양이라서 그것이 물하고 반응을 하면 메탄가스가 엄청 나오는 거예요. 벼가 생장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물이 필요한데 꼭 생장에 필요한 만큼만 공급을 하고 논을 드라이 상태로 두면 메탄가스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에 따라서 인도가 이미 삼 년 전부터 이 사업을 시행했어요. 대규모적으로 인도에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도의 선진 기술도 보고 하반기부터는 시범 사업이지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친환경 벽돌 사업을 하겠다고 워크샵까지 했었는데 중단됐어요. 우리가 추진하는 벽돌 사업은 화학약품으로 흙과 그냥 섞어서 경화시키기 때문에 아무 연료가 들어가는 게 없어요. 원가 구성이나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경제적이질 못했는데 보완을 하고 전문기관에다가 푸시를 해서 향상됐다 그래서 내년이나 올해 말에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봉제공장 특히 많이 하고 계신데 재작년부터 전력 사정이 급격히 나빠지고 전기요금 또는 발전기 유지비 상당히 비용 부담이 크고 가중되고 있어서 왕겨발전소를 일 메가 혹은 칠백오십 킬로와트 정도의 소규모로 컴팩트하게 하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하고 같이 한번 연구를 해볼 수는 있습니다.